SBS 싱글와이프 인사이트 권순걸 기자. 홀로 떠난 배낭여행에서 용 문신을 하고 돌아온 아내를 본 박명수가 경악을 금치 못했다. 23일 SBS 싱글와이프 측은 여행을 다녀온 한수민과 박명수가 재회하는 모습을 담은 영상을 선공개했다. 박명수 없이 태국 방콕으로 배낭여행을 떠났던 한수민은 이날 집으로 돌아왔다. 한수민은 오빠 없이 많은 걸 했던 것이 재밌었다라며 여행이 너무 재밌었다고 말하며 박명수를 자극했다. SBS 싱글와이프 박명수는 그냥 나 없이 살아라고 퉁명스럽게 대꾸했고 한수민도 당신 없이 살고 싶다고 말했다. 한수민의 말을 들은 박명수는 농담을 그렇게 쉽게 하지 말라며 언짢은 표정을 지었다. 이어 한수민은 사실 오빠한테 잘못한 게 하나 있다며 방콕에서 오른팔에 새긴 용 문신을 공개했다. SBS 싱글와이프의 모습을 본 박명수는 한숨을 푹 쉬며 고개를 숙였다. 당황해하는 박명수에도 한수민은 아랑곳하지 않고 정말 꿈에 그리던 문신이다. 너무 마음에 든다고 말했다. 박명수는 손에 침을 묻혀 지워보려 했지만 당연히 문신은 지워지지 않았고 도대체 어쩌려고 그러냐며 한수민을 타박했다. 하지만 한수민은 지워지는 거야, 해나야라고 말하며 박명수를 안심시켰고 박명수는 카메라 있어.